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님들 남이사입니다. 자, 9월 11일 8시 프리마켓 시작하고 우리 삼성전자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를 살짝 달았지만 출발이 정말 나쁘지 않아요. 자, 어제 미 증시가 약 2.38%가량 반도체 지수죠. 미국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 거기다 한 주 내내 거의 5%에 가까운 이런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 자, 거기다가 지금 우리나라 정책의 방향성도 좀 좋은, 우리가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방향으로 지금 방향이 나오고, 거기다가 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매우 증폭된 상황이죠. 빅 컷, 무려 이제 빅 컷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 모든 재료들이 너무나 좋은 방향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러한 재료들로 인해서 외인들의 투자 포지션이 지수를 떨어뜨리는데 베팅을 했었다라고 하면, 지난주부터 지수의 상승 방향으로 베팅을 해서 하락 방향에 베팅했을 때 엄청난 손실액을 단 3일 만에 수익으로 전환하는 그런 엄청난 자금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러한 좋은 흐름인데 하필이면 오늘이 9월 11일 선물 옵션 만기일이죠, 우리 주주님들. 그렇다고 해도 전체적인 삼성전자의 주가의 방향성 강조드리지만 대세에는 변화는 없습니다. 다만 오늘 선물 옵션 만기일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세력들이 청산을 하는 날이에요. 이 청산이라는 건 투자했던 방향의 주식 선물에 청산이 이루어지면서 실제 주식을 매수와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온다는 날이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기업의 가치와 시황 이런 것과 무관하게 주가가 커다랗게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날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주주님들 맛있는 간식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러시면 편합니다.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간식이 아니죠. 주가가 떨어졌으면, 주가가 예를 들어서 변동성에 의해서 떨어지면 아, 이거 또 시작이구나, 이거 매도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섣부른 생각을 하시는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대비하시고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에게만 간식입니다. 자, 주가가 떨어지면 전체적인 대세는 우상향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맛있게 우리는 받아 먹어야죠. 맛있게 받아가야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는 우리 주주님들 이것도 받아가야 됩니다.
수익 실현하시라는 말씀이시죠. 수익 실현. 자, 전체적인 방향은 우상향 차트를 만들어 주겠지만, 자, 우리 단기간에 이런 변동성이 나왔을 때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는 수익 실현하고, 자, 이렇게 기회로 우리 주주님들 잡아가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아까워요. 커다랗게 변동성이 나오는 부분을 우리가 그냥 놓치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거 잡아가셔야 됩니다. 꼭 잡아가셔야 돼요. 정말 25만 건이 넘는 엄청난 미결제 약정 금액이 쌓여 있는데, 자, 그 물량이 다 청산이 되는 날입니다. 이게 장 초반에 또는 장 중에, 장 막판에 어떠한 변동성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정말 우리 주주님들 엄청난 변동성이라고 하니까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절대 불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 말씀드렸지만 서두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뭐 반도체 지수 급등, 삼성전자 AI 관련돼서 반도체 계속 매출액 상승하고 이런 모습 전체적으로 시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우상향 차트 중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자, 이거를 간식이라고 생각하셔서 꼭 우리 잡아가셔야 됩니다. 너무나 아까워요, 놓치면. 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라이브방에서 타점으로 대응을 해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라이브 소통방에서만 구독자님들께 우선순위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으로 해서는 안 돼요. 지금 일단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분봉 차트를 봐가면서, 자, 우리가 변동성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을 포착해서 제가 주주님들께 자, 문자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는 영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지금 어떻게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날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장 초반, 중반, 뭐 하반, 막판 언제 어떤 변동성이 나올 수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 주주님들. 꼭 반드시 이거 맛있는 간식이라고 생각하셔서 꼭 잡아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모든 대응 전략 받아보실 분들 빨리 라이브방 지금 들어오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4861-8714번으로 삼성 두 글자 그냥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라이브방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좀 오늘 좀 맛있는 간식 얌얌 맛있게 먹고요. 좀 수익에 대한 좀 의지도 같이 키우고 즐겁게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 잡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종목명 문자 보내셔서 라이브 소통방 바로 입장하세요. 아, 그리고 제가 이 말씀 드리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방향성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우리 주주님들 삼성전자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7만 뚫었으니까 곧 8만 금방 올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오늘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는 수익 실현하자.
아래 구간에서는 비중 늘려서 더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기회로 잡고, 자, 윗 구간에서는 자, 매도해서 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단기 맛있는 간식입니다. 오늘 꼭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 하나 마련했는데요. 남들 다 아는 섹터도 아니고 정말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기회의 종목입니다. 소수 지금 세력들만 매집하고 있고요. 제가 구독자님들께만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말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큰 기회에 또 잡아가십시오. 아시겠죠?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AI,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RE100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미래에는 capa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capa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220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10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010-4861-8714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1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